이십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 이십오 도씨에서 약산, 예, 약산 나오는 순간에 이미 아래쪽에 눈으로 그림도 읽혀지게 되겠고, 예, 산화는, 아니, 산염기 적정이 돼주겠죠. 자, 각각 백 밀리리터로 동일한 부피를 줬었고요. 영 점 영이 몰 농도의 엔에이오에이치로 적정을 한다라고 했었고, 그러면 적정했으니 당량점을 읽어주는 건 인지상정이에요. 자, 각각에 대한 당량점이 어떻게 읽혀졌니? 라고 해서 보니까 하나는 당량점이 백 밀리리터로 먼저 알려줬네요. 따라서 에이치비에 우리가 당량점은 똑같이 백 밀리리터가 주어져 있는 거니까, 따라서 덕분에 에이치비의 초기 농도라고 하는 값은 얼마가 되겠니? 그러면 강염기의 농도랑 똑같겠죠? 영 점 영이 몰 농도예요. 자, 다만 에이치에이는 당량점이 그보다 훨씬 좀 적었죠. 적은 거니까 당연히 부피가 더 작다는 얘기고, 부피가 더 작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부피가 작은 것만큼 대신 우리가 농도가 그만큼 영 점 영이 몰 농도보다 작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봤더니 당량점까지 간 엔에이오에이치 부피를 오십 밀리리터. 아니, 그림 그냥 표시를 해주지. 또 그림에 표시 안 해주고 그냥 읽으라고 줬네요. 그쵸? 음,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읽으라고 줬으면 거기 맞춰서 읽어줘야 되겠죠. 당량점 부피가 절반이 돼주기 때문에 영 점 영이 곱하기 오십은 X 곱하기 백으로 두게 되면 굳이 식을 쓰지 않더라도 우리가 에이치에이, 약산에 해당되는 농도가 영 점 영일 몰농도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 당량점에 대한 정보들을 줬으니까 실제로는 우리한테 꽤 중요한 정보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피에이치가 피케이랑 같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가 이분의 일에 당량점에 해당되는 부피만큼을 넣어주게 되면 그럼 그때 피에이치는 피케이랑 같겠죠. 좌측에 우리가 피에이치가 있었으니까요. 따라서 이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줬다라고 하는 반당량점에 해당되는 정보로부터 피에이치가 사였습니다. 아, 따라서 우리가 피케이 값이 얼마가 되더라? 약산인 에이치에이에 대한 피케이 값은 사가 돼주겠고, 그에 비해서는 우리가 에이치비라고 하는 녀석의 피케이 값은 당연히 훨씬 더 클 건데 백 밀리리터까지 넣어줬을 때 당량점에서의 피에이치가 구라고 줬어요. 그 말도 중요하겠죠? 당량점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 우리가 피에이치가 구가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당량점에서의 염기가 돼주는 B-의 농도가 영 점 영이 몰 농도에서 부피가 두 배로 늘었기 때문에 농도는 절반으로 줄었겠고요. 염기해리 상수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평형상태 농도랑 연결해 줄 수가 있겠죠. 피에이치가 구라고 얘기했던 거니까요. 따라서 우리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는 얼마라고 얘기하겠니? 라고 하면 평형상태에 도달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 몰 농도가 돼주겠고, 이 값은 다름이 아니라 좀 전에 우리가 봤던 염기의 농도, 평형상태에서 염기 농도가 영 점 영일이었었고 바로 여기에 우리가 케이비 값을 곱한 것과 같다라고 두면 되겠죠. 양쪽에 제곱해주게 되면 덕분에 우리가 염기해리 상수 케이비 값은 얼마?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이 돼주겠고, 따라서 덕분에 그의 짝산이 돼주는 산해리 상수라고 하게 되면 에이치비의 산해리 상수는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죠. 자, 요 정도까지 파악이 가능하겠고요. 나머지 P점이라든지 Q점에 해당되는 것들은 어떤 식으로 질문 주는지 가서 확인하면서 문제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본적인 정보들은 다 파악을 했어요. 기역번에서는 에이치비의 산해리 상수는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이 아니라 육 제곱이 돼줘야 되겠고요. P점에서는 H의 농도분의 A-의 농도 곱하기 B-의 농도분의 에이치비의 농도의 비가 바로 십의 제곱이다라고 묻고 있네요. 얼뜻 봤을 때는 도대체 이게 뭐지 싶기도 하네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지금 작성할 수 있었던 것들을 잘 눈여겨서 째려보게 되면 분모에는 에이치에이하고 B-가 있고 분자에는 A-하고 에이치비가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일까요? 니은번에 해당되는 정보는 이를테면 반응물에 에이치에이가 바로 B-라고 하는 염기랑 반응해서 그 결과로서 우리가 평상태에 도달하게 됐을 때 A-가 되고 우리가 에이치비가 될 때의 평형상수를 묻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가 아닐까? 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때 반응의 바로 평형상수라고 하는 값은 그러면 에이치에이는 정반응 관계된 거니까 에이치에이의 산해리 상수가 필요하겠고 그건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었죠. 좀 전에 우리가 피케이 값이 사였으니까요. 그리고 에이치비에 대한 것은 좀 전에 우리가 위에서 구했던 것처럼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었어요. 그런데 십 마이너스 육 제곱이 역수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건 분자로 가야 되겠고 우리 역수로 분모에 마이너스 육 제곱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위아래 십의 육 제곱을 해주게 되면 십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네, 니은번은 맞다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서로 마주쳐서 우리가 동일하게 같은 점에 바로 산의 농도를 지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같은 평형상태의 농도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일종의 우리가 다음같이 서로 반응해서 동일한 평형상태에 도달했다라고 생각해주면 쉽게 해석이 가능하겠지라고 한 거고요. 디귿번에서는 Q점에서의 바로 우리가 H 플러스의 농도를 물어봤는데 이것도 수월하죠? 그럼 계산에다가 넣기만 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에이치비라고 했던 약산의 바로 적정 과정에 해당되는 걸 가지고 묻고 있었다라고 한 거고요. 산해리 상수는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었었고 그 값은 우리가 팔십 밀리리터까지 넣어줬을 때를 가지고 묻고 있었는데 그때 에이치비의 농도분의 우리가 H 플러스의 농도 곱하기 B 마이너스의 농도라고 얘기해주면 될 거예요. 그런데 당량점이 백 밀리리터인데 팔십 밀리리터까지 넣어줬거든요. 그 말은 B 마이너스로 바뀌어있는 양이 얼마란 얘기예요? 팔십만큼 바뀌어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백만큼 다 바꿔준 게 아니라 우리가 백 중에서 팔십만큼만 바꿔준 거니까 이십만큼 남아있게 되겠고요. 따라서 우리가 약분해준 값이 사가 돼주겠고 그 사로 넘겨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 되는 거라서 이 값은 틀렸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답은 니은번 하나다 라고 풀어주면 되겠네요. 그래프가 복잡한 것에 비하면 사실 계산도 별로 없었던 내용이 되겠죠.